안녕하세요. 유로카라반 보민파파입니다. 자, 한동안 동영상 업로드가 뜸했습니다. 유럽 출장 다녀온 이후로 밀린 작업 때문에 거의 쉬는 날 없이 계속 작업을 했었습니다. 동영상으로 이제 소개드리지 못하는 많은 차들이 센터에 입고되고 있습니다. 입고되는 건바이 건으로 다들 영상을 올리기는 좀 힘들고요. 제가 누차 강조했던 어떤 사시의 수평관계, 에어리프트, 그런 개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려하던일들이 이제 현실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소개드리는 현상은 처음은 아닙니다. 처음은 아니고 2주 전에 동일 증상의 차량이 입고되어서 한번 수리하고 출고된 적이 있고요. 자, 오늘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늘 이 사시에 우리 카라반은 과학이다라는 말을 늘 자주 하긴 하는데요. 이 카라반의 이 사시의 수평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일반 지금 국내에서 튜닝되어지는 그 어떤 사시에 힘을 가하는 행위들은 앞으로 1년에 한 10번에서 20번 정도 움직이는 차량이니까 데미지가 금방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해당 차량은 14년식이죠. 이제 7년 지난 차량인데 지금 천장 위에 보면은 천장이 지금 벌어졌습니다. 천장이 벌어진 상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앞부분부터 원래 있던 피스 자국보다 2cm 정도 위로 천장이 돌출된 상황을 보실 수 있는데요. 해당 차량 천장 어닝이 달려 있습니다만 천장 어닝으로 인한 데미지가 절대 아닙니다. 천장 어닝을 잡고 있는 브라켓이 어닝이 날아가든지 뒤집어지든지 그런 현상은 이 패널에 손상을 주지 이렇게 전체적인 프레임에 영향을 주지는 않습니다. 자, 해당 그 차량의 상태는 반대쪽도 지금 진행 중이고요. 지금 조수석 조금 심하고요. 자, 운전석도 지금 잡고 있는 피스들이 지금 요 단차까지는 멀쩡하고요. 지금 터지고 있습니다. 지금 해당 부분 한 1cm 정도 지금 전체적으로 상승한 지금 패널을 보실 수 있습니다. <coughs> 자, 제일 심한 부위가 냉장고 부위, 지금 타이어 위쪽이죠.
자, 해당 부분은 제일 심한 부위가 타이어 앞쪽으로 자, 진행이 심하게 되고 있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 보시면은 쉽게 이해가 되십니다. 자, 제가 늘 강조드리는 이 사시의 수평이 흐트러질 경우 지금 냉장고 기둥, 우리 기둥이죠. 이 냉장고 옆에 있는 가구들이 기둥입니다. 이 기둥이 부러지지 않는 이상 위로 올라가는 현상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조수석이 조금 심한 케이스는 자, 옷장의 기둥이 너비가 상당히 넓습니다. 넓고 샤워장에 기둥도 있고요. 자, 이 기둥이 미리 부러졌다 하면은 자, 이런 현상까지는 안 오겠죠. 자, 이 기둥이 지금 말짱하니까 위로 치고 올라가는 현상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실내에서 보시면은 잠시 라이트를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부에서 들어오는 빛들이 지금 보일 정도로 상태가 심각합니다. 자, 해당 차량은 지금 해당 차량의 문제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에어리프트든 사시 차고를 들어 올리기 위한 그 어떤 국내에서 튜닝되는 작업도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은 추후에 이러한 현상이 반드시 일어난다는 것을 경고드립니다. 자, 해당 차량은 1차적으로 사시를 먼저 높이를 밸런싱을 맞춰야 됩니다. 사시를 밸런싱을 맞추지 않고 위에 천정에 있는 패널 부위를 접합할 수도 없으며 접합 또한 되지도 않을 것이며 계속 이제 뒤틀림이 생기면서 운행을 하다 보면은 지금 저 상태로 봉합을 하면은 반드시 누수나 또 다른 2차 문제가 발생되기 때문에 반드시 사시의 상태를 수평으로 맞춘 다음 작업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접합 작업은 마무리되었습니다. 지금 밑에 하단에 프레임을 사시를 2cm 정도 복원을 했습니다. 복원을 하고 난 뒤에 지금 원래의 높이와 똑같이 돌출 없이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 이 상태로 한 이틀 정도 지금 양생이 되면은 마무리 작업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시의 휨을 바르면은 제가 단차가 맞아질 거라고 영상에서 초입부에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맞아 들어갔습니다. 자, 운전석 작업은 마무리되었고요. 자, 조수석 작업하고 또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조수석 부분도 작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사시 밸런싱을 마치고 원래 단차대로 위에 천장 부위가 제대로 자리를 잡았으면 지금 프로파일 자리도 정위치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지난 화요일부터 오늘 토요일이니까 근 5일 정도 작업에 매달렸는 것 같습니다. 원래 있던 단차와 똑같이 밸런싱을 잡고 이제 어닝 올리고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듯 원사시의 보존 상태를 그대로 유지를 해야 차의 우리 캐빈 부분도 변형 없이 유지될 수 있습니다. 사시에 어떠한 힘을 가하는 그 어떤 국내에서 튜닝되는 작업도 해당 사례를 봤어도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작업이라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